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4월 30일까지 특별 할인이 에코물통이 떴길래 제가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. 에코물통 정말 좋거든요. 써보시면 이제 날도 더워지고 물도 많이 마셔야 되는 이제 시기가 와갖고 딱 맞춰서 할인을 하는 것 같아요. 뭐 일회용품이 아니라고 뭐 평생 쓰는 뭐 그런 제품들은 아니잖아요, 보통 보면. 그런데 타파웨어는 진짜 높은 퀄리티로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물통들이에요. 그 중에서 이렇게 보시면 750짜리 이쁜 핑크색과 요런 라벤더색 이렇게 여기 나왔는데요. 정가가 22,000원씩이에요. 근데 요거를 한 개씩 구매를 하시면 10% 할인을 해드리는데요. 두 개 세트를 같이 구매를 하시면 가격을 더 할인을 많이 해드려요. 40% 할인을 해갖고요. 23,760원. 지금 멤버가 할인까지 하시면 40% 할인하면 26,400원인데 거기서 또 멤버가 10% 할인해드려서 23,760원에 두 개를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조금만 더 보태시면 하나 가격에 두 개를 구매하실 수 있는 거니까 요거는 하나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, 좋은 사람한테 선물을 하셔도 되고 같이 쓰셔도 되고 이렇게 쓰실 수 있는 750짜리 이렇게 두 가지 세일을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패밀리 사이즈라고 해서 8개 세트예요. 750짜리 2개, 그 다음에 500짜리 4개, 310짜리 가방에 쏙 들어가는 미니 사이즈 작은 310짜리 2개, 이렇게 해서 8개가 세트거든요. 8개가 세트인데 12만 2,000원 정가에 30% 세일해서 79,300원. 근데 거기다가 멤버 추가를 하면 71,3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이럴 때 이렇게 세일할 때 8개 구매를 하셔서 뭐 차에다가 하나 놓으셔도 되고 애들 갖고 갈 때 갖고 가게 해도 되고 이렇게 뭐 선물로 또 나눠주셔도 되고 한 개씩 한 개씩 뭐 필요해서 한 개씩 구매를 했다가도 점점 점점 늘어나서 한 개씩 더 구매를 하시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상자로 딱 포장이 되기 때문에 선물하실 때도 좋고요. 나눠서 이렇게 또 쓰셔도 또 괜찮아요. 이렇게 보시면 제가 여기 보면 세로줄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냉동을 하셔서 여름에 쓰셔도 되는 건데요. 여기가 이렇게 세로줄이 이렇게 있어서 이거 잡으실 때 손시림이 줄여지고 요 안쪽이 이렇게 휘어진 인체공학적 곡선 디자인으로 딱 한 손에 딱 잡혀서 정말 편해요. 편하시고 냉동을 하시면 8시간 정도 지속되는 이 시원한 게 8시간 정도가 지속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냉동을 해도 이 모양 자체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거의 변형이 잘 되지 않는 그런 진짜 디자인 자체가 정말 잘 돼 있는 그런 디자인 에코 물통이에요. 일회용 물통 같은 거 갖고 다니시지 마시고 정말 이런 좋은 환경에도 좋고 쓰레기도 줄이고 우리 몸에도 좋은 에코 물통으로 올 여름까지 시원하게 지내시면 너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